자동차 앞유리에 스마트폰이나 GPS 등을 잘못 설치할 경우 경찰로부터 티켓을 발부받을 수 있습니다. 운전자들이 주의해야 할 점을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가주교통법 26,708조항에 따르면 운전자를 시야를 가리거나 시야 확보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어떠한 것도 부착하면 안 됩니다. 휴대전화나 내비게이션을 이런 식으로 차 유리 앞에 설치하는 것은 불법입니다. 경찰에게 적발될 경우 티켓을 발부받을 수 있습니다. 단 GPS의 경우 운전자 쪽 앞유리 가장 밑부분에 부착하는 것은 허용하고 있고 기계 크기는 7인치 미만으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. LAPD 측에 따르면 기계를 앞유리에 잘못 부착하면 시야가 가리게 돼 보행자를 비롯한 물체를 보는 속도가 떨어지고 특히 야간 운전 시 빛이 눈에 반사돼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
내비게이션이나 그 스마트폰을 갖다 부착하고 그러면은 이 운전하는 도중에 그 시야에 그 앞에가 좀 잘 안 보일 경우가 따라서 있는데요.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들께서 직접 그걸 갖다가 더 밑에다가 부착하셔가지고 그 시야에 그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.
안전한 방법은 스마트폰이나 GPS 등 계기판, 즉 대시보드 위에 부착하는 홀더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또한 자동차 거울에 인형과 같은 각종 액세서리를 걸어놓는 운전자들을 볼 수 있는데 경찰이 시야를 방해한다고 판단하면 이것도 티켓을 받습니다.
차에다가 여러 가지 방향제라든지 장식물을 달고 다니는 거, 그런 것도 모두 불법으로 규정이 돼 있고 똑같이 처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. 그것이 적발이 되면은 경찰서에 가서 probe를 받고 그거를 또 코트에 가서 제출을 해야 되고 거기에 상응하는 25불에서 수십 불까지의 페널티도 납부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
자동차 뒷유리에 햇빛 가리개를 비롯해 스티커를 붙이는 운전자도 종종 볼 수 있는데 운전 시 시야를 방해한다면 이것 또한 티켓을 받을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. 한편 자동차 앞유리에 돌이 튀어 금이 갔을 경우 시야를 막을 수 있는 요인으로 될 수 있으므로 경찰이 티켓을 줄 수 있습니다. LA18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.